탱크 어딨어? 탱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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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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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아! 옳지, 잘 먹네.
뭐, 뭐,
응, 뽀로로.
뭐, 뭐, 아기,
뽀 애기. 꽃 들고 있지?
뭐, 뭐,
뽀로로가 꽃 들고 있지?
아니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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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하늘이 혼자 하는 거더라고. 깜짝 놀랐잖아.
아니, 그것도 그렇고, 그 집에서, 응, 응.
집에서 하는 거야? 그것도 잘하더라.
교회까지 잘 치던데.
응.
집에서 엄청 두드리대.
응, 이렇게.
야,
응, 응, 무,
이모 색깔?
따까따.
우와!
자, 자, 자.
여러분, 하늘입니다.
와,
와.
따따.
약간 선글라스 벗었을 때 자기 모습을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아.
응, 응.
연예인병 걸렸냐?
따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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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끈.
일단 왜?
왜?
손 펴놓다.
아, 손 다쳤나?
아.
어떡해. <laughs> 이거 어떡해.
어이구, 아파. 손 봐봐.
어떡해.
손 어디에 있어?
어떡해, 어떡해.
주세요 해봐.
응, 응,
주세요.
응,
알겠어, 줄게.
무.
엄마는 조카는 고장난 걸 주긴 좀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.
아, 괜찮은데. 어차피 우리는 잘 써.
고장난 거 같아서 좀 주기가 뭔가 좀 그래서.
괜찮아.
고장나도 그거는 되게 잘 되잖아, 흡입은.
응, 그러니까.
되긴 하는데 그래서 내가 그 헤드를 살려고 했어.
응, 응, 응,
부러졌어. 그게 뭐 연결 끊긴 것 같아 뭐가.
응.
근데 그게 이제 그 필립스가 뭐 서울에 없는지 잘 먹었습니다.
오, 큰일 났다. 아, 근데 여기서 씻어야 되겠다.
이거 뭐야?
엄마.
야, 물에 발을 올리면 안 되지. 왜 올리는 거야? 맛있어요? 고맙습니다 해야지. 이모가 사왔잖아. 옳지, 됐어, 이제. <laughs> 어떤 거? 모르는 어른 따라가면 안 돼요.
이거 물김치 버려버릴까? 너무 짠데 안 익었네. 아예 안 먹을 것 같아.
아이.
싫어요 했어. 아기 상어가 모르는 어른 따라가기 싫어요. 안 돼요. 하늘아, 그거 뭐야?
막.
빵?
아기.
빵?
아기.
할머니도 빵 먹었어? 할머니도?
응.
하늘이도 빵 먹고 있네?
엄마.
이모는 안 먹네?
아기. 엄마.
있어? 엄마 오고 있어? 엄마 언제 오지?
엄마, 엄마, 엄마,
엄마 아직 안 오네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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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 빨리 와.